설정 좀 오래 해야 되지. 야, 칼. 칼 어디? 아보카도를 가, 잘라서, 아보카도 하는 법은 다 알지?
네.
반을 갈라서 들어서 짜갠 다음에 씨는 뜯어갖고 똑같이 들어서 빼고, 이렇게 해서 반을 갈른 다음에 이건 갈기 좋게 그냥 지금 자르는 거야.
네.
그리고 껍질을 벗겨줘. 좀 익으면 이렇게 껍질이 잘 벗겨지는데 안 익었거나 좀 상태가 너무 과, 너무 과숙된 애들은 안 벗겨지거나 벗겨지면서 망가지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좀 조심스럽게 벗길 수 있도록 하고. 이거 지금 아보카도 토스트 하는데 아보카도 토스트 이거 스프레드 만드는 아보카도 분량은 일 인분당 하나야. 아, 어, 하나가 들어가는 분량 그 뭐야 배합으로 하는 거야.
일 인분에 아보카도 하나가 들어가요?
지금 하고 있는 건 딱 일 인분 분량이야. 이거 지금 나오는 양을 다 발라준다고 생각하면 돼. 빵에다가.
네.
이거 스프레드 만드는 거는 아침에 오픈조가 와서 그날 할 거 뭐 수란 만드는 것처럼 뭐 오 인분이나 육 인분이나 이렇게 해갖고 미리 prep 해놓을 거야. 저울 좀 줄래?
아침에 이거를
어, 아침에 오픈조가 준비해 놓을 거야, 이거. 아보카도를 썰었고,
그럼 만약에 다섯 배합이면 아보카도 다섯 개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 다가 레몬. 레몬 주스가 레시피상에 일 인분에 십오 그램이 들어가는데 채 좀 조금만.
십오 그램.
십오 그램이면은 원래 반쪽 꾹 짜면 십오 그램 정도는 나오거든? 지금 이거는 껍데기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잘 안 짜지는데, 그래서 십오 그램 정도 맞추고 너무 짜지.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 이십 그램.
엑스트라.
음, 엑스트라. 어려운 건 없어. 그냥 레시피대로만 하면 돼.
이거, 이거 셰프님 그 카톡방에, 저희 카톡방에 올려주신 거 아니에요?
음, 올린 거야. 똑같은 거야. 그리고 소금은 뭐 일 그램이라고 되는데 살짝 넣어주고. 맛은 조금 짭조름, 짭조름하면서 새콤하게 마-, 만드는 거거든. 지금 우리는 레몬즙을 넣는데 원래는 라임즙을 넣는 거야. 어, 그리고 고수가 들어가야 돼.
어.
원래는. 근데 라임은 비싸고 고수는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재료이기 때문에 배제하고 레몬즙으로 대체하고 고수는 그냥 이거, 이거 갈아주면 돼.
거칠게 갈아야 돼. 곱게 가는 게 아니라. 입자가 막 조리조리. 빠른 속도로 갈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럼 이거는 평일 기준으로 prep을 몇 배 앞에 하는 거예요?
그거는 좀 봐야 되겠지만 일단 처음에 한 오 인분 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해.
평일에는 오 인분 하고.
음, 이 정도?
얘는 만들어 놓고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날, 그날 당일 폐기, 당일 생산, 당일 폐기. 자, 이 정도로 만들어 놓은 거야. 지금 이 양이 일 인분 분량이야.
아, 이 정도로 거칠게 갈아야 돼요?
어, 이 정도 다, 어, 이 정도로 입자가 좀, 이거 지금 저 겉에 덩어리 같은 거는 없다 치고, 좀 갈린 상태만 보-, 보고, 갈린 것만.
아, 그러니까 이 가운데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가운데 정도로만 갈아주면 돼. 어느 정도 씹혀, 씹혀도 괜찮을 것 같아. 좀 두껍게 어차피 거칠게 갈아야 되는 거면은 그렇게 갈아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 그 빵을 하드롤을 쓸 건데 일단 반을 잘라서 지금 레시피상에는 이 센티미터 두께로 나와 있어.
뭐야? 빵을
얘는 브레드 필에서 우리 그 하드롤 치즈 숯불처럼 들어올 거고, 그리고 똑같이 해동해서 쓰면 돼. 냉동 보관하고 있다가 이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주는데,
얘는 미리 prep 해놓으면 되는 거죠.
음, 아이고 잘 안 잘린다. 부러져가지고.
뚜껑을 날리는 게 아니네.
모양이 이게 다 죽겠는데 이러면. 가운데 쪽만 쓸 거야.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요거 이제 반 자르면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 나올 거란 말이야. 지금 모양은 많이 찌그러졌는데 크기 작은 애들은 안 쓸 거야. 그러니까 최대한 가운데 쪽 애들로 해서 두 조각 나오게.
그럼 이거를 좀 덜 녹았을 때 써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음, 그래야 될 것 같아. 지금 이건 너무 내가 아까 처음에 너무 빨리 꺼내놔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
두 개 해가지고 일 인분
음,
그럼 빵 하나에 이 인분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다른 칼 갖고.
아니 씨, 이건 칼이 씨, 왜 이래? 하드로 새 거지 이거.
자, 양쪽으로 한 요 정도 살린다고 하면 봤을 때 요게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이 정도 정도 살린다고 보면 될 거야. 이거를 말려내고 이 정도 이 센티미터니까 빵을 확실히 좀 너무 녹이면 안 되겠다. 냉장고에 좀 이따 나오는 애들이 괜찮을 것 같긴 해. 이렇게 뒤쪽 뒤쪽 나오는. 이거는 살라만더에 구우는 거야.
쌀라 만들고
어. 원래 우리는 빠니니에다 계속 찍어왔잖아. 네. 빠니니 마음속에. 살라만더 해야 바삭한 식감이 나온다고. 근데 이거 뭐야? 치즈에서 파는 것 마냥 양면으로 그냥 정제버터 발라주는 어.
양면으로요?
양면으로 발라, 바른 다음에 양면으로 굽는 거야.
양면으로.
어. 한 면당 한, 어우씨. 한 면당 한 일 분? 일단 일 분. 그거 해놓고 빵은 일 분 일단 하거든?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전체적으로 세 개다. 일 분 삼십 초.
어. 하면 될 거야. 후라이는 레시피에 보면 가장자리를 크리스피하게 하래. 우리는 지금 쉽게 말해서 좀 태우라는 거야. 가장자리. 가장자리 안 타게 하고 있잖아, 우리는.
이건 sunny side.
이거는 sunny side up으로 나가면 돼. 그러니까 계란을 넣었을 때 자글자글자글 하면서 나와야겠지.
가장자리.
조금 센 불에, 우리 원래 기존에 후라이 하던 것보다 약간 센 불에 하면 될 거야.
카톡으로 정리해서 올려줄게요. 됐어요? 꺼낼게요. 꺼, 제품 꺼, 꺼내.
이 상태에서 요 정도 되면 불을 줄이고, 왜냐면 너무 타버리니까. 일단은 이거는 코팅이 안 된 상태라 좀 그런데, 어, 저 노른자 터졌다.
네.
이거는 하나만 더 올려놓고 이제 마무리 식 우리 올리는 것처럼 올릴 거야.
발사믹 안 하고요?
어, 발사믹 안 하고 허니레몬 뿌릴 거야. 경수채 올렸다 치고, 어, 경수채 또 그냥 똑같이 올라가면 돼.
경수채도 올라가는 거야.
지금 우리 하는 것처럼 경수채 올렸다 치는 거야. 지금 올리지 않은 거야. 이거 여기다가 이걸 발라주는데,
좀 더 익힐게.
응, 좀만 더 이렇게 발라줄 때 평평하게 이렇게 막 바르지 말고, 어, 어 덕지덕지 하듯이
덕지덕지.
그럼 이거를, 그럼 이거를 이게 하, 아, 아보카도 하나에 일 인분이잖아요.
한, 한 번 그냥 쓱 하고 말아버리듯. 응.
그럼 그거를 하나하나씩 다 소분을 해야 돼요. 그 일 인분을 빵 전체에 바르라고 하셨는데,
아니지. 그거는 진짜 우리가 좀 감각을 키워야 되는 부분인데, 어,
그러면 뭐 그냥 저희가 알아서 그냥
발랐을 때 이거 지금 한 반 정도 이제 바른다고 치고, 이렇게 좀 내가 한, 한 개 뭐 이렇게 드러나게끔 쫙 하고 막 어떤 느낌인지 알지?
네.
덕지덕지 붙어있는 느낌으로.
빵에 스프레드 거칠게.
또
옛날에 그 치킨 그 느낌 난다.
뭐, 뭐 약간 약간 그런
이거 되게,
네.
느낌일 수도 있고.
되게 이거 스프레드 바를 때마다 좀 쫄깃쫄깃하겠다.
왜요?
어? 언제 봐, 언제 막 많이 바르면 없어지잖아요.
셰프님 왜 이렇게 손을 떠세요?
응? 어, 카메라가 찍고 있으니까 긴장해서 그래.
카메라 보고 울렁증.
내가 울렁증이 좀 있어. 이런 식으로 조금 너무 막 매끈하게 이렇게 바르지 말고, 이것도 뭐 잘 바른 건 아닌데 빈틈은 없게 해라. 대신
화질이 구리시네요.
아이, 폰이 굳어서요.
이걸 이제 다 바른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잡아줘.
야, 진짜 아이폰 사가지고 자랑한다. 진짜.
이제 요 위에다가
이거 토마토는 안 올라갑니까?
뭐 어떤 토마토는 안 올라가.
토마토 엣지.
오예.
여기다가 이걸 솔트, 솔트 위에 이거 레드 페퍼 갈아놓은 거 있지. 이거는 그 드라이 시켜가지고 오븐에서 해도 돼. 오븐에서 해도 되고 팬에서 해도 되는데 드라이 시켜가지고 가는 거야. 어, 어 핸드 블렌더.
거칠게.
거, 이것보다는 좀 거칠게 갈아. 이건 좀 지금 곱게 갈린 거야. 이거, 이것보다 거칠게 하고 요 위에 레드 페퍼를 뿌려주는 거야.
음.
이 메뉴 개발팀이 거친 거에 포인트를 좀.
그리고 후라이를,
프레드는 한쪽 면만.
후라이를 우리 지금 그거 하는 것 마냥 살짝 걸쳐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 탔다고 컴플레인 안 들어오겠지?
딱 컴플레인 들어오면 그때부터 다시 우리 원래 하던 대로 하고 일단 레시피에 충실해 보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후추. 음.
아, 계란에다가만요?
음. 후추 뿌리고 파슬리차 살짝. 우리 해놓은 거 있잖아.
땅 위에 계란 올리고.
오.
그리고 드레싱.
아, 그 허니 드레싱, 허니 드레싱 많이 쓰겠네 그러네.
어, 허니 레몬. 어, 그거 좀 많이 쓰지. 그리고
얘가 많이 들어오면.
또 여기 사람들은 또 건강에 좋다면 무지하게 퍼먹을 거야.
오케이. 끝. 이거야.